야, 너 이번에 그 책 읽어봤어? 그 책 말이지? 그거 상 받아야 되겠더라. 그지, 그지. 상 받아야겠지. 그렇게 책이 상 받는 거 쉽지 않은 말이야. 그지? 책, 상, 책, 상. 책상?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건입니다. 오늘은 얼라이브즈 컴퓨터 책상 1400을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마침 이제 방을 바꾸고 있어가지고 책상을 하나 새로 샀어요. 조립식이고 해가지고 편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만들어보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라이브즈 컴퓨터 책상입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되게 무겁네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엎어! 이렇게 열어보면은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튼튼하게 제품이 포장돼서 오는데요. 열면 나사, 부속들 이런 게 같이 들어와요. 이런 식으로 설명서가 이제 같이 오네요. 잘 못 만들면 어떡하지? 저는 렌치랑 드라이버 별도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조립해 보겠습니다. 되게 친절하게도 앞에 보면은 A, B, C, D, E, F 이런 식으로 써서 주시네요. 되게 만들기 편하겠어요. 그리고 밑에 이런 것도 들어있네요. 받침대인가봐요. 밑에 자국 생기지 말라고. 그래서 선반 완성! 그 다음 할 거는요, 여기에 이렇게 선반이 있거든요. 그래서 선반을 끼워줄 겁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뚫고 박아줄 겁니다. 제 생각에 나사가 잃어버리기 쉬울 것 같아요. 나사를 분류를 하고 넣으셔야 된다는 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반질반질한 게 꽤 나무 상태가 좋네요. 자, 해보니까 꼭 드라이버 꼭 있으셔야 됩니다. 없으면은 진짜 만드는데 큰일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팁, 이 선반에 이런 구멍이 있는데 나사로 쪼매야 되는데 나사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나사를 이렇게 넣은 다음에 맞춰서 밀어내시면은 구멍이 딱 돼요. 여기서 수평을 맞춰서 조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무겁네요, 저도. 자, 선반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른쪽에도 둘 수 있고 왼쪽에도 둘 수 있는데요. 어느 쪽으로 해도 조립이 가능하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요요, 구멍 보이세요? 이거 구멍에다가 저 프레임을 끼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나 봐요. 이렇게 껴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laughs> 조립식 쓰지 마시고 완성된 거 사드세요. 다 쓰세요.
이렇게 맨 마지막에 덮어 씌워서 조여줍니다. 거의 다 했네요. 네, 오늘은 얼라이브즈 조립 책상 1400mm짜리 140cm짜리 조립해보고 써봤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만드시기가 좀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생각보다 요 판이 좀 무겁기도 하고 저런 철골들이 좀 무거워서 조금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뭐 조립하실 수는 있겠지만 조금 힘들 수는 있겠다. 그리고 일단 만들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약간 무거워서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지 조립하는 것 자체는 설명서도 잘 나와 있고 나사도 넉넉하게 이렇게 몇 개씩 스페어를 좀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조립에 좀 실패하거나 잊어버려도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생각보다 책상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때요? 여기 색깔도 되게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한 5만원대 정도 가격대 치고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이렇게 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laughs> 조립식 쓰지 마시고 완성된 거 사드세요. 다 쓰세요.